아! 씨발! 결이라. 귀염뽀짝하구만. 귀여워. 씨발년이. 일로 와봐. 아, 귀여워. 귀여워. 씨발년이. 귀여워. 귀여워. 아주 귀여워. 오케이, 풀피. 마, 다이다이 까볼래? 이제? 개새끼가. 개새끼가. 빠세. 귀여워. 얘는 마나를 썼잖아, 얘들아. 자, 마나 빼는 설계야, 마나 빼는 설계. 다이애나 어디 갔냐고. 블루 들어간 거 아니지? 이거 블루 같은데? 우리 블루? 용 아니면 우리 블루다, 이거. 그냥 사정없이 밀어. 그렇지. 너희들의 레드. 자, 우리 블루가? 아! 씨발! 응, 그부 말렸고. 기분 나쁘고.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오! 깜짝아! 할부 털러 갔는데 그레이브즈가 있네. 자, 들어갑니다. 160원 뚝딱. 320원 셋, 넷, 다섯 뚝딱. 오케이. 320원 뚝딱. 라인 유지? 어림없지. 핑크와드 뚝딱. 올라가는 척하면서 레이스도 뚝딱. 개새끼야. 뚝딱 뚝딱 뚝딱. 제압골드 생겨버렸죠. Jesus Christ! Jesus. 창 예반대. 창 실망인데? 그분 목숨도 뚝딱. 160원 뚝딱 뚝딱. 우! 레드 먹을 사람 누구? It's me. It's me. It's me. It's me. 야오. <laughs> 160원 먹을 사람 누구? It's me. It's me. It's me. It's me. 곧 기다리라고. 조심해. 어? Dangerous.
아, 꼬꼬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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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댁.
파괴되었습니다.
꼬꼬댁. 좋아, 좋아. 뭐하노, 개새끼야. 일로와. 자, 이제 한번 몰이사냥 한번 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주 귀여워. 어, 씨발. 세나는 에바지. 아,
이번 판 게임 끝날 때 분당 CS 10개 이상이면 10,000원.
오케이. 아, 오늘의 박종우님 달달한 미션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귀여워. 아, 씨발. 궁 너무 잘못 썼다. 아, 레드 털고 싶은데 레드에 뭔가 있을 것 같다는 약간 그런 찝찝한 기분을, 어? 우와! 가자. 가자. 절호의 기회. 아주 절호의 기회야. 웃음이 나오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새끼가 일로와. 개새끼야, 나이스! 도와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세 번 살아나, 씨발. 아니, 뭐 예수님이요? 어? <laughs> 아, 세 번 살아나네? 어? <laughs> 어, Jesus Christ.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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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귀여워. 재미나제? 어? 아, 역시 나의 초비장의 카드 그냥 AD 카사딘 뽑아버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요렇게 또 캐리해버리고 마네요. 우.
소환사
아, 맞다. 미션 있었지. 야, 솔직히 이거 지금 분당 25개 먹어야 되는데 이 9kill 4어시 CS로 좀 쳐주세요. 챔프 파밍 좀 한다고. 아, 미션 성공했네. 맞아. 그리고 초반에 1분 동안 미니언 안 나오니까 뭐 이 정도면 성공이지 뭐. 성공! 아유, 오늘의 박종우님 만원 돈에 감사합니다.
천만원당 음료물.
잉 감자 스무디. 이게 진짜 그냥 그 견제가 존나게 무지막지하다는 빅토르, 오리아나 2단계 와도 버텨낼 수 있어요. 도란실드, 큐선마, 재생에 소생에 딱 찍으면은 그냥 무조건 버텨. 애매한 챔프들은 신발하고 우통 가는 게 낫거든? 애매한 거는 신발 우통이 좋은데 진짜 견제 빡센 애들은 이거 가져야 돼. 자, 결국 견제형 챔프들은 mana가 좀 빨리 달기 때문에 다른 챔프에 비해 존나 찐따 같지만 이렇게 해야 돼. 난 솔직히 그냥 안 바래. 난 솔직히 그냥 안 바래. 오케이. 아주 좋죠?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이런 씨발. 난 솔직히 그냥 안 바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가는 거지. 어? 오기 부리면은 가야지. 아, 근데 미드가 어지간히 걱정돼가지고 갱 온 거보다는 약간 빅토르가 견제가 존나게 좋긴 해. 근데 갱도 잘 당해. 이게 빅토르 유저라면은 뭔 말인지 공감할 거야. 빅토르를 원래 나대면은 약간 죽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와, 그러니까 이제 맛집이니까 대충 맞춰. 때려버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꼬꼬댁! 꼬꼬댁! 꼬꼬댁. 아, 이렇게 템 나오면 이제 더 이상 뚫을 수가 없죠. 유지력은 유지력대로, 회복은 회복대로, 포션은 포션대로. 그냥 Jesus Christ. 좀 구경이나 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그냥 팔아 버리는, 어? 말도 안 되는 유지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아, 씨발 오바 괜히 했네 이거.
제압.
아, 무리 좀 해불었어.
새끼 방금 안 먹은 보소? 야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싸, 엘라, 싸, 티리. 흔들리지 마라.
아주 귀여워. 아, 쏘리. 아, Jesus Christ. Sorry. 아, 너무 즐겼네. 와우! 브레보. 마, 저 녀석 한번 잡아보자. 마, 리신은 빵댕이 한번 만져보자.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귀여워. 오, 씨발! 뭐야? 아, 갑자기 확 들어오네. 아, 또 이렇게 캐리 해버렸네요. 에, 또 이렇게 캐리 해버렸어. 어, 캐리! 어. 마다마다!